장자이야기 이십이. 도척, 선과 악 사이 인간의 본성. 장자가 지금 이 시대에 살았다면 이렇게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존경하는 그 사람 정말 선한 사람입니까? 오늘 이야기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불편함이 우리를 깨웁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현자도 성인도 아닙니다. 바로 악명 높은 강도 도척입니다. 사람을 죽이고 마을을 약탈하며 법과 질서를 무너뜨린 인물. 그런데 장자는 이 악당을 통해 선과 악이라는 절대적 기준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이런 질문이 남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어온 선은 무엇이었을까? 일부. 세상에서 가장 나쁜 놈. 도척은 당시 세상에서 가장 악명 높은 인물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도시를 약탈했고 법도 도덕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짐승만도 못한 존재, 인간의 탈을 쓴 악마라 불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 사람에게 희망을 걸었습니다. 바로 공자입니다. 공자라면 저 강도마저 감화시킬 수 있지 않겠는가. 마침내 공자는 도척을 만나러 갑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익숙한 이야기를 기대합니다. 선한 이가 악한 이를 꾸짖고 뉘우치게 하고 마침내 바른 길로 이끈다는 그 이야기를. 하지만 장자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부. 강도가 던진 반격. 공자는 도척 앞에 서서 정의와 예를 역설합니다. 사람은 인과 의를 따라야 하며 도덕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그때 도척이 비웃으며 말합니다. 웃기는 소리. 그리고 모두를 놀라게 할 말을 던집니다. 너희가 떠받드는 그 성인들 정말 세상을 위해 존재했는가? 도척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성인들이 만든 법과 질서 덕분에 백성은 더 가난해졌고 권력자들은 더욱 교묘해졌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나는 훔친다. 하지만 나는 내가 훔친다는 걸 알고 있다. 너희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의 삶을 빼앗으면서도 그것을 선이라 포장하지 않느냐. 이 순간 도척은 단순한 악당에서 세상의 위선을 꿰뚫는 인물로 변모합니다. 삼 부. 장자의 가장 위험한 질문. 여기서 장자는 아주 위험한 질문을 던집니다. 도척은 악한가? 그렇다면 그를 만든 세상은 선한가? 장자는 도척이 옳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합니다. 선을 말하는 자들이 반드시 선을 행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악을 저지르는 자도 자기 나름의 논리와 질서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도척은 약탈을 하면서도 스스로의 규칙을 어기지 않았고 부하를 함부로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세계 안에서만큼은 일관된 인간이었습니다. 장자는 묻습니다. 겉으로 선을 말하며 속으로 이익을 챙기는 사람과 겉으로 악을 드러내되 속을 숨기지 않는 사람, 누가 더 위험한가? 사 부. 선과 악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이 이야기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이렇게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선은 좋은 것이고 악은 나쁜 것이다. 하지만 장자는 그 경계를 흐립니다. 선과 악은 사람이 만든 이름일 뿐이다. 권력을 가진 자의 선은 약자에게는 폭력이 되기도 하고 질서를 지킨다는 명분은 누군가의 삶을 짓밟기도 합니다. 도척은 악인이었지만 위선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공자는 선을 말했지만 도척은 묻습니다. 당신의 말이 정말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장자는 도척의 편을 들지 않습니다. 다만 공자의 절대성을 부정할 뿐입니다. 오 부. 오늘의 교훈, 우리는 얼마나 솔직한가? 도척이 던지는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얼마나 솔직한가? 우리는 착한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얼마나 많은 말을 포장하고 얼마나 많은 욕망을 숨기며 살고 있을까요? 장자는 말합니다. 악을 저지르지 않는 것보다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이 더 어렵다. 도척은 악인이었지만 자신의 욕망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우리는 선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위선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살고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누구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스스로를 조금 더 정직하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 불편했다면 장자의 의도는 성공한 것입니다. 장자는 우리를 안심시키지 않습니다. 대신 깊이 흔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까지 장자 이야기 이십이 편 도척, 선과 악 사이 인간의 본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 예고. 다음 편에서는 선과 악의 경계를 넘어 진짜 인간다움은 무엇인가를 묻는 장자의 또 다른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시니어 보물섬에서 다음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